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며 그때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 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으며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끔씩 복음을 전하면, 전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조금 더 환경이 나아지면 믿지요. 조금 더 환경이 좋아지면 교회를 가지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환경이 좋아지면 과연 나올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환경에 여유가 있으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거죠. 환경이 변해지면 좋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환경이 좋아지면 좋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어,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과거를 돌아보면 환경이 좋아진다고 좋은 신앙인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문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보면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고 멸망을 아니하, 멸망치 않게 하시고 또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심은 그들의 육체가 그들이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 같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어, 잘못을 하고 어, 때로는 여러 가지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따져서 묻지 아니하고 죄악을 돌이키고 멸망치 아니하시고 어, 그들을 진노치 아니하시는 이유는 그들의 육체가 연약함이, 연약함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십 절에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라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성지순례, 이번 이제 성지순례를 다녀오면서 이 성지순례의 테마가 출애굽이었던 것 같습니다. 출애굽. 어, 이게 이스라엘 자체가 굉장히 척박한 땅이기도 하고, 어, 광야의 그 엄청난 광야의 삶을 보여주고 있죠. 이스라엘의 절반이 광야라, 그렇게 황량한 그 광야라 그렇게 말해도 어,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광야입니다. 그러한 광야가 그 땅의 절반 이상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환경이 척박하다고 그들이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날마다 그들과 동행하게 하여 주셔서 그들이 지금의 이스라엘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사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돌이켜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다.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했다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셨지만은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외면하고 자기 갈 길을 선택하고 자기 좋은 대로 선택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합니다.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죠. 여기서 기억하지 아니하였다, 기억하다라는 말은 자카르라는 단어입니다. 자카르. 이것은 알아보기 위해서 표시한다라는 말이거든요. 자카르. 여러분, 어떤 일이든지 중요한 일은 어떻게 합니까? 알아보기 위해서 표시를 하죠. 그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뭐 몇백만 원을 빌려주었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표시합니다. 메모를 해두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메모를 보고 어, 그 사람에게 내가 얼마를 빌려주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아는 거죠. 그런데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말은 관심을 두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않았다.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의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땅에서 나올 때 뭐라고 합니까? 이 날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절기로 그들을 지키라고 말하죠. 유월절이 그 기억하는 날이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탈출해 나온 유월절. 초막절이 기억하는 날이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하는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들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해야 될 것들을 하나하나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게 하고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물게 하고 개구리를 보내서 해하게 하고 토산물을 황충에 주어 먹게 주게 하고 메뚜기 떼를 주시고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뽕나무를 서리로 죽게 하시고 가축을 우박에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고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로 분노와 고난과 재앙의 천사들을 어디에 보냈습니까? 애굽 바로 왕에게 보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들을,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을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여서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을 처음 것을 치셨으니 장자들의 죽음까지 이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양같이. 양같이 인도했다라는 말, 여기서 인도하다라는 말은 나사라는 단어거든요. 잡아서 뽑다라는 말이에요. 잡아서 뽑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잡아서 뽑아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잡아서 뽑아냈습니까? 애굽 땅에서 잡아서 뽑아냈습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서 우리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우리를 뽑, 인, 우리를 뽑아내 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애굽 땅에서 잡아 뽑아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죠. 그런데 광야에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들을 인도해 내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아니하고 그냥 이 그들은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양떼같이 그들을 지도하셨습니다. 이번에 애굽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가면서 그 광야가 얼마나 황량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 그들이 과연 이 광야를 벗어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보게 하셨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그 광야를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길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처럼 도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가도 가도 똑같은 광야입니다. 여러분, 어떤 때 보면 이게 어떤 도시에 전혀 이렇게 낯선 도시에 가보면 그 도시가 각 집들이 똑같은 집들로 가득 채워졌다면 어떻게 될겠습니까? 도저히 집을 찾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것처럼 광야가 그런 곳입니다. 가도 가도 똑같은 곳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은 그들이 도저히 그 광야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애굽 땅에서 탈출해 나왔다 할지라도 광야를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다. 이 바다는 홍해 바다를 말하죠. 이번에 이 애굽 땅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이 카이로로 가면서 이게 해저 터널을 지나갔습니다. 홍해 바다를 가로지른 거죠. 어, 그 해저 터널을 지나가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닷길로, 이 바다를 길로 만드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길로 걸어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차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그 먼 길이었습니다. 거대한 홍해 바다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바닷길을 걸어가면서 안전하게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반대로 그 바다를 뛰어들었던 애굽의 군대들은 어땠습니까? 순식간에 몰살했습니다. 이것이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지 않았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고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다. 오늘날의 이스라엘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아서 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지 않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도 지켜주고 있잖아요. 지금까지도 그들과 함께하고 있잖아요. 이번에 성지순례를 가면서 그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모르, 얼마나 이기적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건을 이렇게 가게에 가서 물건을 사면 이 돈을 남겨주는데 그냥 이렇게 정중하게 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물건을 툭 던지는 거예요. 돈을, 잔돈을 툭 던지는 거예요. 어쩌면 이방인과 접촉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받는 사람은 얼마나 기분 나쁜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툭 던져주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굉장히 이기적인 삶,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종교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편에 있다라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하나님은 저희를 콕 집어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어디에서 건져내 주셨습니까? 죄악의 바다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멸망의 자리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내 과거를 기억하고 내 삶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행하셨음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삶에 이렇게 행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이 매일같이 늘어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환경이 좋아진다고 우리의 신앙이 좋은 신앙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신앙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셨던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억할 때 오늘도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고 자랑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동행하여 주셔서 오늘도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에 굳건하게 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행하셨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자랑하며 간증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과 저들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